작은 마을 끝 언덕 위에 소윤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소윤은 언제나 하늘을 보기를 좋아했어요. 특히 비가 그친 뒤 무지개가 걸리면 그 아래에 꼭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믿었죠. 어느 흐린 날 소윤은 창문 밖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오늘은 무지개가 뜨면 꼭 찾아가 봐야지. 그날 오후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더니 곧 하늘 한쪽에 선명한 무지개가 걸렸어요. 소윤은 작은 우산을 들고 신나게 달렸어요. 발에 흙이 튀어도 옷이 젖어도 상관없었어요. 무지개의 끝에는 분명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숲길을 지나고 돌다리를 건너 자조그마한 연못이 나타났어요. 그곳엔 한 마리의 개구리가 울고 있었죠. 왜 울고 있어? 소윤이 물었어요. 내 반짝이는 구슬이 물속으로 떨어졌어. 개구리의 목소리는 작고 떨렸어요. 소윤은 잠시 망설이다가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차가운 물에 발이 시렸지만 손끝으로 조심조심 바닥을 더듬었어요. 그리고 잠시 후 손바닥 위에 무언가 작게 빛나는 게 잡혔어요. 찾았다. 소윤은 환하게 웃으며 구슬을 개구리에게 건넸어요. 개구리는 기쁨에 폴짝 뛰며 말했어요. 고마워, 착한 아이야. 너에게 무지개의 선물을 줄게. 그 말이 끝나자 연못 위로 작은 빗방울들이 피어나더니 소윤의 머리 위로 부드럽게 떨어졌어요. 그건 금도 아니고 보석도 아니었어요. 대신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햇살처럼 포근한 빛이었어요. 이게 무지개의 보물이구나. 소윤은 속삭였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소윤은 이불 속에서 살짝 눈을 감으며 생각했어요. 보물은 꼭 반짝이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도와줄 때 생기는 거구나. 그렇게 소윤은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꿈속으로 천천히 잠들었답니다.